일월 이십구일 매일 성경입니다. 매일 성경 본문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에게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그를 거꾸로 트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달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영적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누가는 이튿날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본문의 사건과 앞의 사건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앞에 변화산에서 일어났던 사건과 오늘 본문에서의 사건이 어떻게 연관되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누가는 본문의 사건을 기록하면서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외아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앞서 변화산에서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떠올려 보십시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셨습니다. 나의 아들, 즉 성부와 성자와의 관계를 나타내셨습니다. 귀신 들려 고통 가운데 있는 이 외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통해서 성자에 대한 성부의 사랑과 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를 향한 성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버지에게 도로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일을 십자가에서의 죽음을 통해 이루시고 부활을 통해서 확정하시며 승천하셔서 하늘 보좌 우편에서 그의 백성들을 위한 영원한 중보자와 통치자로서 역사하십니다. 세 번째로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여기서 말하는 이 말은 복수형으로 되어 있기에 앞에 사람들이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서 하는 말들을 의미합니다. 제자들도 굉장히 으쓱했을 것입니다. 물론 그들의 실패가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서 하는 말들로 우쭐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고 하시면서 이어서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렇게 나에 대해서 칭송하고 나에 대해서 놀라는 이 사람들의 손에 의해 넘겨지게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이 그들이 기대하는 대로 그들에게 칭송받는 길이 아니라 그들의 손에 넘겨지는 길임을 말씀하심으로 제자들도 주님의 길에 대해 오해하지 않도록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 사실을 깨달지 못합니다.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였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더 알려고 하지 않고 그들의 기대와 생각만을 고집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 가운데서 누가 크냐라는 변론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들도 다른 사람들처럼 예수님에 대한 동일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예루살렘에 가셔서 왕이 되시면 누가 더 큰 자리에 앉을 것인가? 누가 자격이 있는가? 그런 문제로 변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예수님 따르는 길에서도 엉뚱한 것에 마음과 시선을 빼앗겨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때가 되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분명히 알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그들로 깨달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습니다. 지금은 그들 자신 스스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실 일에 대해서 알지 못하지만 곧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이 복된 소식을 보며 깨달으며 붙들게 하실 것입니다. 이 일을 보고 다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실 일에 대해서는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놀라지만 하나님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행하실 일은 알지 못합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서 놀라는, 놀라는 일에만 그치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실 일을 깨닫고 그분을 바르게 인식하며 그분께 나아오는 은혜의 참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을 따라간다고 하면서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과 주님이 가신 그 길을 오해하지 않도록 저희들을 가르쳐 주옵소서. 입술로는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우리의 발걸음은 넓은 길로 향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분명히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세워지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